그 다음에 돌아오게 하는 것이지요. 하나님은 의를 먼저 집행하시고 그 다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복음을 잘못 들으면, 귀를 긁어주는 말씀을 들으면 율법이라는 건 하나님이 다 빼버렸다 이렇게 막 그렇지 않습니다. 율법으로, 율법이라는 게 내 영혼을 올감해 가지고 저주를 짊어지고 율법의 저주가 끝날 때까지, 율법에서 속량받을 때까지 고통받게 만드는 것이 율법이잖아요. 그 율법의 저주에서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은 죄악을 말하는 거예요. 죄악의 멍에예요. 죄악의 멍에를, 내가 죄악의 멍에를 벗고 싶어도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의 멍에를 절대 함부로 벗게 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길들이는 송아지가 멍에 벗고 싶다 해서 펄떡펄떡 뛰면은 보뚜레를 가지고 쥐 잡아서 탁탁 이렇게 채는 거거든요. 그냥 살살 잡아다니지 않고 탁 채고 탁 채고 그러면 이제는 내가 멍에를 벗으려고 몸부림치면 나만 더 고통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점점 복종해 가기 시작하는 것이거든요. 이런 길들임을 다 받아오신 경험들이 다 있으셔야 되겠어요. 그 다음에 그것이 징책하는 것이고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. 그런 걸 보면 내가 뭐, 뭐, 뭐 괜찮은 사람이라 하나님이 나를 이뻐서 칼빈 그 교리처럼 구원해주고 그런 게 아니죠. 내가 비록 죄가 있을지라도 먼저 이런 많은 하나님의 손에서 치리받는 징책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꺾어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로 돌아오는 그 속사람을 건져준다, 구원해준다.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. 예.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라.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창상은 중하도다. 그래서 이 기간 동안 나오미라는 사람이 받은 그 상처, 그 창상이 너무 중하고 깊고 그 영혼을 너무너무 난도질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이것은 세상 말로 이제 그런 사람들 보고 이제 이렇게 들어보면 나도 내 인생 짧은 인생이지만 뭐 책을 쓰면 몇 권 써. 이제 대부분 그런 말 표현을 하지요. 그거 뭐냐, 나오미와 같은 그 십 년 세월을 나도 경험을 했다. 마라의 쓴 체험을 나도 해봤다. 그 말을 하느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이 이렇게 먼저 이제 징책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 죄악된 인간의 기질을 뽑아내야 되니까. 그래갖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걸 배우게 만들어야 되니까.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이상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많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배웠다고요? 순종함을 배워서 구원의 선두주자가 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.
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그랬는데, 그러면 우리 같은 죄덩어리들이야 얼마만큼 더 많은 고난과 연단을 거쳐봐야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체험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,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라 성경 모든 이야기 다 내 얘기네요. 내가 고집신 게 아니고 내가 잘난 체 하는 게 아니고 뭐 딴 사람이 그러는 게 아니고 저 사람 말이 잘난 체 뭐 눈꼴시다고 그런 소리 할 필요 없네요. 뭔가 아무것도 아닌 거 있으면 요셉처럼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뭐 뭔가 자기 잔머리 굴리고 자기 머리 준 거 그거 믿고 의지하고, 그래도 뭔가 세상에 나가서 뭘 손을 대보면 나보다 한 수가 높은 사람한테 꼭 당하는 거예요. 그것을 한 번, 두 번 당해가지고는 아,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. 나보다도 더 한 수가 높은 사람이 이 땅에는 얼마든지 많구나. 이런 걸 체험적으로 알아야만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을 탁 꿇고 이제는 나 그만 발버둥 치기로 했습니다. 주님의 은혜가 난 필요합니다. 이러고 돌아오게 되는 것인데 이게 예, 그래서 야곱의 환난과 요셉의 환난을 꼭 당해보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런 걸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복음을 사실 모르는 사람이에요. 뭐 아는 체 말고 그냥 뭐 몇 장 몇 절로 몇 월 며칠 날 몇 시 몇 분 몇 초에 뭐 구원받았다 해서 하지만 그건 되지도 않는 소리를 하는 것이고 뭐 그런 일은 없어요. 그런 구원이 세상에 어디가 있습니까? 그런데 그 상처를 치유해주고 중한 창상을 꿰매서 고쳐줄 분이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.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찾아오신 나팔소리와 함께 오신다고 하신 주님의 약속이 형제 자매님들의 심령과 마음에 다 응하기를 바랍니다. 네 송사를 변호할 자가 없다. 송사를 계속 당하지만 왜? 너는 죄인이다 라는 송사를, 네가 죄가 있으니까 이렇게 당하는 거 아니냐. 네. 욥기에 보면 욥 보고 욥의 친구들이 계속해서 네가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거니, 하나님이 뭐 의로운 하나님이고 은혜로운 하나님인데 네가 괜히 이렇게 당하는 거 아니지 않냐 하면서 정죄를 계속해도 사실은 그 송사에 대해서 변호해 줄 자가 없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나 이제 하나님 자신이 욥에게 나타나서 엘리후를 먼저 보내서 깨닫게 하고 하나님 자신이 짐승 이야기를 쫙 하는 거예요. 뭐 하마 이야기 대표적으로 하마 이야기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악어 이야기 이런 얘기를 쫙 들려주는데 가만 보니까 문득 듣다 보니까 그냥 번갯빛이 임했는데 보니까 오마 그 하마가 바로 나네. 그, 그 악어가 바로 나네. 이것을 욥이 결국은 깨닫고 인제사 무릎을 탁 꿇잖아요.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사람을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.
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는 이렇게, 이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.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돌아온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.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예수 그리스도가 보혜사가 되셔가지고 오늘 우리 형제 자매님들의 상처받은 영혼을 상처를 싸맬 약이 되시는 분, 치료자가 예수님, 의원 예수님이니까 약을 가지고 오늘 이제 오늘 다 이제 이 말씀이 다 약발 좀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약이 우리 형제 자매님들 크고 깊은 중한 창상과 깊은 상처들을 인간 세상의 그 누구도 어떤 의원도 고칠 수 없는 이런 중한 상처들을 다 치료해주는 그런 위로의 말씀으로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예, 강도 만나서 그반 죽게 되었던 그 사람에게 예, 사마리아로 내려가던 한 사람이 예, 그에게 가까이 가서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붓고 싸매서 예, 자기 짐승에 태워가지고 주막집 주인에게 갔다가 예, 부탁을 했다라는 이제 말씀이 나왔습니다. 예, 이런 말씀에 대한 이해가 다 있기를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. 사랑하던 자라는 것은 뭐 옛 본토 친척 아비집의 친척 친구들 다 그렇죠. 주님 앞에 은혜를 입은 사람은 참 이상한 일이에요. 그가 한때 세상 말로 잘 나갈 때는 옛 놈의 똥파리들이 이렇게 끼어들어가지고 빈툭하면 뭐 술집에 가자 어디 가자 친구들 그렇게 많다가도 거지거지 상거지 돼가지고 알거지 돼서 나오미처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빈손 들고 털털 터덕 터덕 이러는 사람 되면 너 사랑하던 사람 다 너를 잊어버리고 다 떠나가 버려요. 없어. 심지어는 부모, 부모 자식 사이도 멀어져 버려. 그것은 다 왜 그렇게 하셨느냐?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하나님이 네 주위에 있는 육적인 것들을 계속 붙여놔주면 너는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결국은 다 그렇게까지 하신 것이지요. 어, 저는 안 할 소리지만 자식 새끼들하고 죽으라고 일을 해도 생활이 너무 힘들다 보면 그래도 손 벌릴 만한 사람은 그래도 뭐 형제간이라든지 뭔가 좀 가까운 사람 말해도 좀 어느 정도 좀 이게 좀 불쌍히 여길 만한 사람한테 가서 그 자존심 꺾어가면서 가서 정말 떨어지지 않는 말 했는데 딴소리 탁 하고 해서 그 문 닫고 돌아서면서 내가 다시는 이제는 내가 혀를 깨물고 죽지, 이제는 가서 차라리 남한테 가서 손을 벌리면 벌렸지 내가 동기간들 절대 찾지 아니하리라 하고는 그날부로 딱 끝나지. 언제 그런 한번 경험을 해보셔야만 명절날 오라 말아라 소리를 않게 돼 있어요. 그 경험 안 하면 계속 굴러대기 때문에 사람 죽어. 이거 언제 끝낼 건데? 세상 사람 모르는 사람들을 먼 사람한테는 자존심이 덜 상하죠. 그렇게 당할 때도. 그러나 거기다 대고 일장 설교 말씀 한 시간 내에 다 듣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속에